자, 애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인데. 오케이, 일단은 바로 respawn 쪽 견제해주러. 여기 바로 근처에다가 칼 깔고 오다 한 대쯤 맞겠지. 이 주변에 없고 식당 밑에도 없고. 어디로 갔을까? 크게 돌았거나 아니면 성당 쪽으로 빠졌나 본데 여기 있네. Nice 하나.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까비. 아. 자, 여기 견제해 줍시다. 여기 없네? 뭐지? 오케이, 저기. 뭐야? 뭐야 얘? 뭐해 뭐해 뭐해? 굳이 이런 손해보는 짓을?
I've been chased.
무튼 nice 딜교. 오케이. 왼쪽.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I'm being chased.
Nice. 아, nice. 한 대만 때리면 된다.
The killer is chasing me.
까비. 바로. 뭐야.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잘랐어야 됐는데. 저기 respawn 쪽 하나 돌아가고 바로 빠졌네. 오케이. 어디로 갔지? 어? 이걸 못 봤어? 어디로 간 거야? 이거 뭐 소리 들렸는데? 소리는 들렸는데 어디 갔을까? 바로 저쪽. 여기도 빠졌어? 와, 애들 어떻게 이렇게 빨리빨리 빠지지? 내가 보였나? 아니 누가 브리핑 해주나?
이상하게 빨리 빠지네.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하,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책으로 해서 빠졌네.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우측 소리? 아, 책 있네. 안 돼. 아, 옆에 항아리도 하나 있는데. 일단 여기 부십시다. 아, 너무 시간을 뺏겼어, 초반에.
I'm being chased.
애들이 너무 잘 피해 있었다. 아, 바로 컷. 여기는 안 했고. 뭐야? 바로 견제. 착실하게 잘. 뭐야, 이 친구. 자, 바로 걸어주고. 저기 하나? 아직 빠진 거 못 봤는데. 여기 뭐야? 왜 저기. 이거 어떡하지? 뉴비 친구 같으니까 일단 봐줍시다. 이거 주변 때리는 척 모르는 척 해주고. 이거 너무 너무 티나게 있는데? 항아리 두 개가 그렇게 있으면은. 자, 오케이. 여기 하나. 뒤로 빼줘서 한 대. 나이스 컷. 이거 부수고. 살렸네. 칼 깔아준 다음에 바로 걸어줍시다. 주변에 없고 바로 여기다 걸어주고. 내가 볼 때 뉴비 친구 저기 다시 돌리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두 번 봐줄 순 없는데. 아이고, 두 번 봐줄 순 없지. 아까 첫 번째 놓친 게 좀 컸다. 뭐야 뭐야. 컷. 자, 바로 걸어주고. 또 템 살 돈이 보고. 오, 오케이. 서재는 괜찮아. 여기 안 건드렸고 여기로 안 빠졌나 보네.
여기 또 안 왔고. 거의 여기다가 칼 깔아주고.
I need help!
뭐야 여기? 어디 갔어? 야, 뭐 저기까지 날아갔냐? 이거는 따라가지 말고 여기 있읍시다. 저기 제 친구 살렸어가지고 혹시라도 여기로 들어오면은 이 칼 맞고 죽겠지?
I've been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안 오네? 아, 저기 있다.
I'm being chased.
아, 역시 걸렸네. <laughs> 여기다 칼 깔아주고 제 원형에다가 갖다 놔야 되겠다. 어이구 어이구, 두 명 다 일로 왔어? <laughs> 아, 이거 앞에 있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한 대. 칼 던지고 바로 붙어가지고. 아, 문이 있네 저기. 이런, 문만 부수고 바로 갑시다. 아하, 까비. 뭐 게임 터졌네. 일단은 이 친구 걸어주고. 아, 이 친구 살아나겠는데?
Help me!
어디가, 여기 있네. 부지런하게 일로 왔구만. 훈련하려나? 얼추 될 것 같긴 한데. 나이스. 뭐야? 아, 병소리인가?
Somebody help me!
아, 이거는 사슬을 삽시다. 이 친구 걸고
Somebody help me!
혹시 모르니까 저쪽 견제 가야 되겠다. 난 저기 석상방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아예 안 나오네.
Somebody help me!
이 친구 죽는 거 보고 이동합시다.
Help!
주변에도 없는 것 같고. 컷. 오케이, 일단은 바로 견제를 가고 살리겠다. 는 안 살렸네? 살렸다.
I've been chased.
맞다. 둘이 싸우니?
뭐 어차피 퍼즐 게임이긴 한데. 뭐야, 오는 거 봤으면 빼야지. 무튼 수고. 아, 에이픽이 좀 잘하는 친구인데 여기다 칼 깔아주고 왼쪽으로 빠진 거 하나? 한 대. 어딜 어딜? 음? 뭐야, 뚝 안 때려? 뭐지? 둘, 뭐야? 둘, 뭐야, 얜 또 뭐야? 아, 아이고. 오케이, 집중해서. 옆에 있다. 오케이, 한 대. 던지고. 다시 아하, 까비. 바깥쪽. 야, 많이 돌렸다. 한 대. 자, 둘. 아, 이런. 바로 쫓아주고. 야, 뭐야. 애들 왜 이렇게 연계가 잘 돼? 아, 방심하지 말고 이거는 빡김 합시다. 애들이 다 잘하네. 에이픽 잘하는 건 알았는데. 오케이.
I'm being chased!
Thank you.
I'm being chased!
아, 그냥 때릴걸. 아, 거리 확 벌어지네. 뭐야. 안 돼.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이게 뭐지? 다시 여기 부수고 칼 깔아줍시다. 여기 하나. 오케이. 여기 있다. 한 대. Nice. 근데 요새 애들 왜 이렇게 날라댕기냐. 아, nice nice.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맞았나 보네. 없고. 여기 칼 깔고 다시. 오케이, 우측 하나. 오케이, 뭐, 아하, 머리 조심했어야 됐는데. 그냥 뒤로 빼는 줄 알고 그냥 가버렸다. 오케이. 이 친구 나이스한데. 문 안 닫고 가네? 아, 이런. 잘못 던졌다. 자, 여기 판자 있다. Nice. 아, nice. 오케이, 여기 부숴주고. 오케이, 여기 몇 명이야? 셋. 여기 셋 다 있다. 여기 칼 깐 다음에 앞에 내놓고 깝시다 그냥. Nice. 이거 바로 컷. Nice. 아주 좋아. 이거에 낚이네? 짝사물로 맞냐 하필. 한 명? 뭐야. 아하, 살렸네.
I'm being chased!
뭐 얘 걸라는 거지? 오케이. 걸어주고. 자, 도망 안 가고 여기 가만히 있네? 아이고. 머리 조심해서. 뭐 안 때려? 안 때리면은 그냥 컷. 걸고 바로 영차 써서 갑시다. 저기 건드렸나 보네. 오케이, 방금 야외 소리 들렸거든? <clears throat> 오케이, 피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쫓읍시다. 피가 없는 것 같아서. 없네. 야, 이걸 문을 안 닫고? 이거 컷. Nice. 저긴 안 돌리네. 예배당. 오케이, 예배당 들어갔고. 일단 여기 부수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락키 있었네. 우측?
The killer is chasing me!
예배당에 둘 있네? 하나 봤는데 어디 갔지? 아, 오케이. 저기 있다. 건드렸고. 오케이, 여기도 하나야. 한 대. 아, 두 대. 다시 왔고.
I'm being chased!
빠졌나 보다? 자, 이거는 망치 사가지고 추격합시다. 오케이, 한 대. Nice. 자, 침착하게. Nice. 두 대 때렸다. 컷. 아, 피 났네. 여기다 칼 깔고. Nice. 아, 유도탄 좋아. 아다리 좋았다. 깔고. 저게 하나 우측한다. 오케이, 일단 부수고 칼 깔아주고. 뭐야? 근데 최대한 머리 조심했는데. 아, 네, 입구가 그냥 쭉 들어오는 곳이라서 옆으로 빠질 수가 없어서 뒤로 쭉 빼거나 앞으로 갔어야 했는데. 아까 여기로 하나 갔잖아. 얘 뭐야? 꼈어? 이 허무하게 이 친구 막걸 아닌가? 허무하게 마감을 하네. 자, 이속 사가지고 마무리 지읍시다. 저기 하나. 저거는 견제만 해주고. 예배당 갑니다. 예배당. 여기다 칼 깔고. 오케이. 안 돼. 어디 갔어? 뭐야? 둘. 아, 살렸네. 자, 컷. 야, lag 뭐야 방금. 핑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자, 이 친구도 컷. Nice. 아, 이 친구 마무리.
그리고 이 친구도 예배당에다가 걸어줍시다. 여기 부숴주고. 어디로 올까? 이거 2대1보다 1대1이 훨씬 나을 것 같긴 한데 여기다 칼 깔고. 킷이 많네. 일단 저기 돌리는 것 같으니까 견제 한번 가지고. 살리러 갔네. 어허. Lockpick? 뭐야 이거? 응? 아, 사슬 미션 좀 할라 했더니, 아하. 칼 깔고 여기다가. 저기 돌아가는 건가? 돌렸네. Hi, 컷. Nice. 자, 수고. 또성이네. 시작하자마자 일단 영차 써서 여기다 칼 깔고 주변 탐색부터. 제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서재 아니면 저 식당이다. 여기 벌써 올 리가 없지.
Damn.
잠깐 건드렸네. 밖에 소리. 오케이. 와, 벌써 고소를 쓴다고?
The killer is I'm being chased!
Thank you.
저기 석상 쪽에 하나 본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한 대.
Hey, being chased!
자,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컷.
Thank you.
Nice. 스타트 좋다. 저 날라다니는 거 무시하고 여기다 칼 깐 다음에 저기도 하나 있네? 뭐지? 간 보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Nice. 뺐고 우측으로. 뭐야? 뭐해? 뭐야? 여기도 하나? 뭐지?
Help!
God damn.
소리 들렸는데?
Damn.
자, 한 대.
Ah, I've been chased.
이 친구 쫓읍시다. 피도 없는데.
Damn.
I've been chased.
자, 뭐해, 뭐해? 내가 왔는데 뭐하고 있는 거야? 어? 마지막 한 대 컷. Nice. 바로 걸어주고. 중요 발전기 돌리는 애들이 없는 건가? 저 예배당은 줍시다. 에, 부서 여기 있다. 어디 있을까? 오케이. 이런 짤딜 넣는 거 중요합니다. 나중에 컷 내려면 최대한 피를 잘라야 돼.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오케이, 여기 하나? 아하. 칼 깔고. 왜, 뭐야 이 짭칼.
Damn.
자, 아하. 물을 너무.
I'm being chased!
오케이, 저 친구를 쫓으려 했는데 이거 뭐야. 오호, 머리 안 맞으려고 최대한 조심했는데. 오케이, 저 친구 잘랍시다. Hi. 한 대. 피가 애매하게. Nice.
Damn.
아하, 딜이 딱 들어갔네. 여기 온 김에 여기 뭐야, 발전기 부숴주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이쪽에 칼 깐 다음에 야외로. 뭐야. 자, 이거 부수고. 저기 여기도 있네. 일단 이거 부숴주고. 일단 저기 와인빵에도 하나 봤거든. 여기 발소리. 오케이. 왜 이렇게 조깅하는 거야? 아, 다시 여기다 칼 깔고. 저기 하나. 뭐야?
옆으로 비켜 던질 것 같았는데 너무 좁았다. 움직이기. 왔다.
Damn.
한 대. 뭐해 계속? 아, 왜 안 맞아? 다시 칼 깔고. 이거 식당 견제 갑시다. 아, 잘 빼네. 우측에서도 소리 들리는데 이거 살리라고 둬야 되겠. 두 개는 애들이 너무 견제를 하는데 두 명이 견제하니까 이거는 잠식 줍시다.
I'm being chased.
오케이, 잠식 먹었고 이 친구 왼쪽. 오케이. 뭐야? 한 대? 두 대. 다시 컷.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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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발소리 이거 다 하나 다 하나. 어? 일로와 일로와. 와중에 저 1핑 나갔나? 까비. 아하. 살렸네.
Thanks.
한번 견제 가야 되는데 둘 다 놓쳤네. 여기다 칼 깔고. 아, 아마 석상 쪽으로 갔거나 이거 예배당 쪽으로 갔을 텐데. 저기도 많이 돌아가네 서재. 한번 체크. 어디로? 어이구, 저기로 갔네. 여기다 칼 깔고 한 대 뒤로 가면서 컷.
Killer's chasing me.
나이스.
Damn.
길 막고 있는데 나를 밀면서 가면은 빨리 갈 수 있나? 반대쪽으로 갔어야지. 자, 여기 또 건드렸네? 여기 누구 있다. 여기 밑에 있네 책. 아, 이거 잘라주고 이 친구 걸고. 이걸 맞나? 막걸리인가 이걸인가?
Damn.
이걸이네. 이거 칼 깔고 1대1 해야 되겠네. 망치랑 이소. 우측 예배당으로 갔거든? 이거 부수고 견제를 갑시다. 하필 또 보여가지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왜 자꾸 걸어다녀? 도서를 일로 썼겠지? 발소리? 나도 변신 안 되는 줄 알았다 친구야. 일로 안 왔네? 나이스. 반대로. 자, 이것도 나이스.
Damn.
아하. 아, 소리가 들렸는데
Damn.
어디로 빠졌을까? 사무 소리는 들렸는데 설마 숨어 있었나 저기? 아, 한번 확인할 걸 그랬네. 여기다 칼 깔고. 이 친구 피 없어서 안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일단 여기 동전 안 빠졌고. 여기 안 빠졌을 텐데 동전이 안 빠졌으니까. 동전들은 그대로 있으니까 기나긴 싸움이 되겠구만. 저 맞죠? 바로 추적. 왼쪽? 오른쪽이다. 소리가 다 들렸다. 아, 이거 차분하게. 너무 오래 걸리려나? 난리 났어 아주. 안 돼? 오케이, 두 대. 추격해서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영창으로 따라잡히는데. 무튼 수고.